안녕하세요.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듣기, 그까짓 영어, 그깟 영어 홍수연입니다. 여러분 마약김밥이나 마약떡볶이 드셔보셨어요? 또 요즘은 뭐 마라탕이 유행인지 마라 중독이라는 말도 참 많이 쓰더라고요. 우리는 특히 뭐 맛있는 걸 먹을 때 중독성이 강하다 혹은 끊을 수가 없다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이건 전 세계 공통인가 봐요. 영어에서도 이런 표현이 있어요. 그래서 준비해본 오늘의 표현입니다. Chocolate addict. Chocolate addict.
Addict.
네, 이건 한 초콜릿 가게의 간판인데요. Be addicted to 하게 되면 뭐뭐에 중독되다 라는 뜻이에요. 즉, 이거는 초콜릿 중독을 뜻하는 거겠죠? 여러분 왜 예전에 쇼퍼홀릭이라는 영화 기억나세요? 이 쇼핑에 중독된 사람을 뜻하는 shopaholic. 우리도 왜 뭐뭐에 홀릭되다 라는 말 자주 쓰잖아요. Chocolate addict는 chocoholic으로도 쓸 수 있답니다. Chocolate addict는 chocoholic.
나 너한테 중독됐나봐 라는 말이 영어에도 있나요?
너한테 푹 빠졌어, 너한테 중독됐어 라는 말 우리도 종종 쓰죠. 영어에도 똑같이 있답니다. 그래서 be addicted to를 그대로 그냥 갖다 쓰면 돼요. 그래서 I think I'm addicted to you. I think I'm addicted to you. 오늘 배워본 addict, holic 등 우리 정말 좋아하는 거에 붙여서 꼭 한번 이번 주도 써보자고요. 공부로 망친 영어 재미로 배워봐요. 그까짓 영어, 그깟 영어는 계속됩니다. 고고!